트롯스타로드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단독으로 공개되는 그야말로 충격적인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트롯스타로드 단독 공개, 이찬원, 모두가 예상한 한계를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준비조차 필요 없는 타고난 천재 노래, MC, 해설, 심지어 요리까지 손이 닿는 순간 현장 스태프 전원이 얼어붙을 만큼 놀라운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이 사람, 인간의 영역을 넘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 바로 저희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카메라가 켜지자 스튜디오 내부는 순간 정적에 휩싸였다. 수많은 제작진과 스태프가 숨을 죽이고 지켜보는 가운데 한 남자가 등장했다. 그의 이름은 이찬원. 단순한 트로트 가수라는 수식어로는 부족하다. 오늘 트롯스타로드에서 그는 그 모든 경계를 허물 준비를 하고 있었다. 첫 음이 울려 퍼지자마자 공기는 변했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 모든 시선이 그의 목소리에 집중되었다. 그는 준비된 무대가 아니라 즉석에서 모든 것을 소화하며 노래를 시작했다. 스태프 한 명 한 명의 눈이 점점 커지며 입을 다물지 못했다. 이게 가능해? 속삭이듯 나온 말이 스튜디오 안을 채웠다. 하지만 이찬원의 도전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노래가 끝나자마자 그는 곧바로 MC 역할을 맡았다. 방송 진행 경험이 거의 없다는 사실을 떠올리면 상상조차 힘든 장면이었다. 그의 자연스러운 멘트, 타이밍, 그리고 관객과의 호흡은 모든 예상을 뒤엎었다. 스태프들 사이에서는 작은 탄성이 터져 나왔고 누군가는 손으로 입을 막았다. 이 사람, 그냥 천재야. 이어지는 코너에서는 해설자의 자리까지 차지했다. 노래뿐 아니라 음악의 역사, 트로트 장르의 깊이까지 단숨에 설명하며 청중과 시청자 모두를 빠져들게 만들었다. 그의 눈빛, 손짓, 작은 미소 하나까지 모두 계산된 듯 완벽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즉흥이라는 사실은 더욱 충격적이었다. 그리고 마지막, 요리 코너. 평소 요리와는 무관하다고 알려진 이찬원은 재료 앞에서도 당황하지 않았다. 칼질, 불 조절, 플레이팅까지 그의 손길이 닿는 순간 스튜디오 전체가 숨을 죽였다.
스태프들은 서로를 쳐다보며 믿기지 않는 듯 속삭였다. 이 사람, 인간 영역을 넘어섰다. 촬영이 끝난 뒤 제작진은 회의실에 모여 긴 침묵 속에서 그날의 영상을 돌려봤다. 각 장면마다 놀람과 감탄의 연속이었다. 한 사람의 능력치가 이렇게까지 모든 분야를 압도할 수 있다는 사실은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현실이었다. 하지만 이찬원은 담담했다. 저는 그냥 하고 싶은 걸 해본 것뿐이에요. 그의 말 한마디 속에서 겸손과 자신감이 동시에 느껴졌다. 그리고 그 순간 스태프와 제작진, 그리고 시청자들 모두 깨달았다. 이찬원이라는 존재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계를 뛰어넘는 종합 엔터테이너라는 사실을. 트롯스타로드 단독 공개. 오늘의 방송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경계를 허물고 놀라움의 기록을 남겼다. 시청자들은 이미 댓글과 SNS를 통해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믿을 수 없어. 이건 마치 영화야. 다음 편이 기다려져. 이찬원의 행보는 이제 시작일 뿐이다. 누구도 예상치 못한 도전과 완벽한 실행, 그리고 모든 것을 뛰어넘는 존재감. 트롯스타로드를 통해 그는 다시 한번 입증했다. 이 사람, 인간 영역을 넘어섰다. 이 말이 결코 과장이 아님을 오늘 우리는 생생하게 목격했다. 촬영이 끝난 후 스튜디오 내부는 잠시 혼돈에 휩싸였다. 스태프들은 아직도 숨을 고르지 못한 채 서로를 바라보았다. 정말 사람이 맞나? 한 카메라 담당이 속삭임이 울리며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다. 이찬원은 무심하게 장비를 정리하며 그저 웃음으로 답했다. 그러나 그 웃음 속에 감춰진 강력한 에너지는 스튜디오 전체를 압도했다. SNS 실시간 반응은 이미 폭발 직전이었다. 방송이 끝나기도 전에 수많은 팬과 시청자들이 트롯스타로드 공식 계정을 찾아와 댓글을 쏟아냈다. 목소리 하나로 이렇게 심장을 흔들다니. 노래, MC, 해설, 요리. 이 사람 진짜 신인가? 이건 단순한 방송이 아니라 역사적인 순간이다. 제작진 회의실에서는 긴급 회의가 열렸다. 모든 스태프가 모여 오늘 촬영 영상을 다시 보며 분석했다. 한 씬, 한 씬이 놀라움의 연속이었다. 심지어 평소 촬영 경험이 풍부한 PD조차도 입을 다물지 못했다. 우리가 준비한 것도 아닌데 이 모든 걸 혼자 해내다니 어떻게 설명해야 하지? 그리고 뒤이어 내부 미팅에서는 한 명씩 자신의 감정을 털어놓았다. 카메라 감독은 손을 머리에 얹으며 말했다. 제가 본 연예인 중 이렇게 완벽하게 모든 걸 소화하는 사람은 처음입니다. 음향팀도 목소리 톤과 감정 전달이 즉흥이라 믿기지 않는다. 고 입을 모았다. 모든 부서가 놀라움과 경외감으로 가득 찼다. 그날 밤 이찬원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가 아니라 모든 영역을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종합예술가로서의 존재감을 입증했다. 노래 한 곡, 진행 멘트 한마디, 해설의 깊이, 요리 솜씨까지 모든 것이 한 사람의 능력치로 압도되는 장면은 앞으로도 쉽게 잊히지 않을 순간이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시청자와 팬들이 느낀 충격은 더욱 강렬했다. 방송 직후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연일 이찬원 신드롬이 화제가 되었다. 다음 방송에서는 또 어떤 놀라운 모습을 보여줄까? 이 사람의 가능성은 어디까지일까? 호기심과 기대감은 폭발적이었다. 트롯스타로드 단독 공개. 오늘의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었다. 그는 예술의 경계를 허물고 기존의 상식을 뒤집으며 모두의 예상을 완전히 뛰어넘었다. 그리고 시청자들은 알게 되었다. 이 사람, 정말 인간 영역을 넘어섰다. 오늘의 방송은 단순한 한 회차가 아니었다. 이찬원이 보여준 모든 순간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한국 엔터테인먼트 역사에 길이 남을 장면으로 기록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단 한 가지 사실만을 확실히 알게 되었다. 이찬원은 단순한 천재가 아니라 모든 한계를 깨뜨리는 현실 속의 신화였다. 여러분, 오늘 트롯스타로드에서 이찬원이 보여준 놀라운 순간들 다 보셨나요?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MC, 해설, 요리까지 자유자재로 소화하며 모든 스태프와 시청자를 놀라게 만든 그의 모습, 정말 숨을 멈추게 할 정도였습니다.
오늘 방송을 보면서 느끼셨겠지만 이찬원이라는 존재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모든 경계를 허무는 타고난 천재라는 사실이 다시 한번 증명되었습니다. 노래 한 곡, 한마디 멘트, 그리고 요리 한 접시까지 그 모든 순간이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우리는 그 현장을 함께 목격한 행운을 얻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오늘 방송을 보면서 놀라움과 감동을 느끼셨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세요. 다음 방송에서도 이찬원의 예상을 뛰어넘는 다양한 모습과 놀라운 순간들을 놓치지 않고 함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의 댓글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면 중 가장 놀라웠던 순간은? 이찬원의 새로운 도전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과 감상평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직접 확인하고 함께 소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하며 더 재미있고 흥미로운 콘텐츠를 만들어가는 것이 트롯스타로드의 목표이기도 합니다. 오늘 방송을 다시 돌려보면서 이찬원의 무한한 가능성과 그의 탁월한 재능을 다시 한번 느껴보세요. 트롯스타로드는 앞으로도 단순한 트로트 무대를 넘어 여러분에게 놀라움과 감동을 동시에 전하는 방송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참여로 가능하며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다음 콘텐츠 제작에도 큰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